안녕하세요, 문샘입니다. 자, 저희들이요, 일반적으로 그 이차 전지, 이차 전지 배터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 이차 전지가 왜 이차 전지인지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네, 이, 이 전지에는요, 일 차 전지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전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림 보이시죠? 자, 일 차 전지는 한마디로요, 어, 한번 쓰고 그 다시 재활용이 안 되는 거죠. 끝나버리는 거죠. 반면에 이 차 전지는요, 계속 충전이 이렇게 가능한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을 이 차 전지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는 이 일 차 전지, 우리 보통 망간전지라고 하죠. 망간, 네, 망간전지라고 했는데, 어, 망간을 양극으로 쓰고요. 그리고 아연, 아연을 그 음극으로 써갖고 그 일 회를 써버리면 화학 반응이 끝나버린답니다. 자, 그래서 그 일 차 전지는 저희들이 그 자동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이 차 전지를 사용을 하는데, 자, 그래서 그 이 차 전지의 가장 기본이 되는, 되는 게 리튬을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네, 이 리튬, 예, 원자 지금 보이시죠? 자, 이 리튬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리튬은요, 일단 이온화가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온화 좀 이따 설명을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쉽게 전자를, 전자를 분리를 시킨답니다. 네, 이런 걸 화학 반응으로 산화라고 하죠. 네, 이 산화가 잘 된다. 지금 이런 내용이에요. 이 차 전지의 어떤 가장 기본적인 그림인데요. 자, 지금, 어, 전해액이라는 부분이 지금 요 가운데 있는, 네, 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전해액입니다. 자, 그리고 요쪽이 양극이 있고 요쪽이 음극인데요. 어, 그리고 가운데 이 이렇게 막에 쳐 있는 거 있죠? 요게 분리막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를 다른 식으로 한번 제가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아까하고 똑같은 그림인데요. 조금 이건 입체적으로 좀 보여준 겁니다. 다시 잠깐 기-, 그림을 띄워볼게요. 자, 요 그림에서요, 이 중성의 원자에서요, 어, 전자 하나를, 네, 전자, 요 마이너스죠. 전자 하나를 잃으면 원자는 양전하를 띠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자 하나를 가지고 오면 그때는 음전하를 띠는 거죠. 자, 이렇게 양전하를 띈 거를 양이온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음전하를 띈 거를 음이온이라고 합니다. 배터리가 충전이 되기 시작을 하면요, 자, 음극에 있던 이 리튬 원자가 양이온과, 네, 양이온과 그리고 전자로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양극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양이온은요, 전해액을 통해서요, 양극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분리된 이 전자는, 전자는 이렇게 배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요, 이 전해액의 성질은요, 이온은 이동을 할 수 있지만, 네, 지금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온은 이동을 시킬 수 있지만, 근데 전자는 이동이 안 되는, 즉 탈 수가 없는 그런 자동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리튬의 양이온은 전해액을 통해서 양극으로 이동을 하겠죠. 자, 그러면 양극으로 이동을 해서 전류는 아까 전자가 이동을 했지 않습니까? 전자가 이동을 한다는 건 그건 전기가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온이 이동이 돼서 요 속에 있는 나중에 돌아온 이 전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전자와 이 양이온이 합쳐져서 또 다시 뭐가 만들어졌습니까? 네, 다시 리튬 원자로 환원이 되는 거예요. 즉 결합하는 걸 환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극에 있는 리튬 원자가 양이온과 전자로 분리가 됩니다. 그런 거를 산화라고 하겠죠. 그리고 전자는 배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면서 전기가 일어, 일어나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양이온은 전해액을 통해서 양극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양극에서 다시 전자와 이온이 만나서 다시 리튬 원자로 바뀌는 이 부분, 요게 배터리가 충전되고 방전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네, 그 이 차 전지는 어, 일반적으로요, 셀, 셀이라는 게 우리 배터리잖아요. 셀 제조업체와 그리고 소재업체로 나뉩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잘 아는 그 셀 제조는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어, 에스케이온인가요? 네, 그리고 씨에이티엘. 자, 이런 업체들이 그 셀 제조 큰 회사들이고요. 그 다음 소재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소재는 크게 어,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 그리고 추가로 하나를 더 집어넣으면은 동박. 자, 요 정도의 다섯 가지로 지금 나누면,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그 모든 이 차 전지는요, 리튬이라는 아까 그 원자를 이용을 해서 사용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그 엘에프피 이게 뭐 갑자기 요쪽으로 바꾼다 해갖고 작년에 난리 났었잖아요. 이 엘에프피 같은 경우는 씨에이티엘, 네, 씨에이티엘이 주로 만드는 거고요. 다음에 우리나라에는 엔씨엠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엔씨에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때 N이 뭐냐면요, 니켈이고요. 이 C가 코발트입니다. 그리고 M이 망간입니다.
자, 다음 엔씨에이는요. 예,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A를 망간 대신에 알루미늄을 쓰는 거를 그 엔씨에이라고 하는데요. 엔씨엠은 엘지, 네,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엔씨에이는 여기는 에스디아이, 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반적으로 씁니다. 자, 둘 다 당연히 리튬을 기반으로 쓰는 거겠죠. 엘에프피는요, 이 L이 리튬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이 F가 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P가 인이에요. 즉 니켈과 코발트보다 훨씬 싸. 네, 어느 정도냐면 보통 어, 삼십 퍼센트 정도가 저렴하다네요. 그리고 원자재가. 그래서 이 철과 그 인을 이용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겠다 이건데요. 자, 단 삼십 퍼센트가 저렴을 하긴 한데 그 효율성 있지 않습니까? 그 효율성은 보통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네, 엔씨에이 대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효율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 얘기는 지금 서로가 추구해야 될 부분이 달라지잖아요. 즉 엘에프피는 어떻게 하면은 효율성을 높일까라는 데 연구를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 엔씨엠이나 엔씨에이는 어떻게 하면 가격을 줄여버릴까, 이게 서로의 상반된 목표가 되겠죠. 양극재를 지금 설명을 하자면요, 그 전체 재료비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 양극재라고 합니다. 자, 당연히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아니면 아까 엘에프피 같은 경우엔 철과 그 인이겠죠. 자, 그런데 이 양극재는요, 그 배터리의 전압을, 전압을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지금 니켈 부분, 네, 니켈 부분의 함량이 굉장히 높은, 즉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하이, 네, 하이 니켈 그 양극재를 지금 양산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 양극재가요, 기술 장벽이 조금 높지가 않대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기업들이 대부분이 공급을 하고 있고요. 단 그 양극재에서도요, 그 도전재, 네, 도전재라는 게 있는데요. 이 도전재에서 씨엔티 기반, 자, 이 씨엔티가 탄소겠죠. 나노 튜브라는 그런 부분이 들어가는데요. 이 씨엔티 채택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양, 이 씨엔티 같은 양극활 물질에서는요, 에너지 밀도를 올리는 기술이 이제는 한계에 도달해 버렸다. 네, 그래서 이 양극재보다는 이제는 음극재의 그 소재, 네, 소재를 개발하는 게, 그리고 변경을 하는 게 가장 큰 기술이다. 이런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가 음극재입니다.
자, 이 음극재는요, 전체 재료의 한 비용은 십 퍼센트를 차지를 한다고 그러네요. 자, 그러면 이 음극재가 대부분이 뭐를 사용했냐면요, 흑연을 사용을 했었대요. 자, 이유는 그 이 흑연이라는 게 굉장히 안정적인 구조라고 합니다. 음극재가 하는 일은요, 그 산화를 시키는, 즉 아까, 어, 원자를 이온과 전자로 나누지 않습니까? 그때 전자를 방출하는 소재로서 이 음극재를 사용하는데요. 이 음극재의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 요즘 실리콘을 첨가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실리콘을 첨가한 그런 음극재만으로도요, 배터리 효율을 거의 이백 퍼센트까지 올리는 그런, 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첨가제 개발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첨가제 부분이 굉장히 소량이지만 고가에 팔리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그 아까 그 양극재에도 씨엔티라는 그 첨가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탄소 나노튜브. 자, 음극재 역시도요, 이 탄소 나노튜브인 이 씨엔티를 첨가를 해갖고요, 그 팽창하는 문제를 극복하려고 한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상용화한 회사는요, 나노신소재. 예, 이 회사가 유일한 국내의 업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씨엔티 도전재는요, 양극재용 그리고 음극재용으로 나눠지는데, 결국엔 에너지 밀도를 개선하고 그리고 빠르게 충전하고 방전을 했을 때 그 전지의 수명을 오래 가게 하는 그런 부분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아까 이온을 움직여주는 전해액입니다. 자, 이온의 전도도가 굉장히 높은 물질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한마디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온만 타고 다니고 그리고 전자는 탑승할 수 없는, 결국엔 이온 중에서도 리튬 이온 요거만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전해액이라 해야 되겠죠. 이 전해액의 종류에 따라서요, 이 리튬 이온이 움직임이 빨라지거나 혹은 둔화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차세대의 배터리의 그 전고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터지지 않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전고체에서는 이 전해액이 필요가 없는 그런 배터리겠죠. 그 당시가 되면은 이 전해액의 업체는 뭐 당연히 쓸모가 없는 그런 재료가 되어버리는 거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가 분리막입니다. 자, 분리막은 어, 안정성, 즉 배터리의 안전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전에 우리가 코나, 예, 거기에 뭐 화재가 났었지 않습니까? 이때 이 코나 이 부분에서 배터리의 분리막에 문제가 생겼던 거예요. 자, 즉 한마디로 이 분리막은 양극과 음극을 이렇게 나눠줘 갖고요, 서로 섞이지 않게 해주는 그 물리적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전자가 흐르지는 않고 반면 이온만 흘러야 되니까 굉장히 미세한 구멍을 통해 갖고 이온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그 재료로서는요, 피이, 네, 폴리에틸렌이라는 거와 피피, 폴리프로필렌이 지금 상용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을 지금 보고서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박. 자, 뭐 전지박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말 그대로 동입니다. 얇은 구리로 만든 호일이에요. 자, 이, 이 친구는요, 그 음극활, 네, 음극활 물질에서요, 전자의 이동 경로나 그다음에 그 배터리에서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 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열을 외부로 방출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의 그 배터리의 가장 중요한 그 성분들, 소재를 지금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제가 그래서 관련 기업들을요, 좀 알아보고 좀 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자, 첫 번째 그 양극재가요, lg화학, 포스코케미컬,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코스모 신소재 이런 업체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극재입니다. 포스코케미컬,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한솔케미컬, 솔루스 첨단소재, 그리고 전해액입니다. 천보, 후성, 동화기업, 솔브레인, 엔켐, 그리고 분리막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하고 lg화학이 들어가네요. 자, lg화학이 오늘 또 깊게 한번 봐야 될 부분인데요. 이 lg화학이 양극재와 이 분리막을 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원래는 이 분리막을요, 그 이천십오 년도인가요? 일본에 매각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코나하고 그다음 다른 데서 계속 분리막 때문에 사고가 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안 되겠구나. 이젠 이 분리막도 내재화를 해야 되겠구나 해서 다시 그 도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세계 이 위인 도레이하고 합작을 해갖고 헝가리에서 지금 합작 법인을 작년에 만들어낸 부분이겠죠. 자, 그리고 이 동박이 에스케이씨, 그리고 일진머티리얼. 자, 이런 업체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그 배터리 투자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겁니다. 자, 갈수록 이 배터리는요, 기술보다는요, 그 금속, 그 리튬 부분이겠죠. 그다음 뭐 리튬에 관련된 뭐 니켈, 코발트 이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금속 메탈이겠죠. 자, 이 메탈을 확보할 수 있는 그 움직임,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즉 미국, 중국 이런 부분에서요, 자원 확보가 결국엔 국가 경쟁력으로 작용을 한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 광산 이런 부분을요, 다 국유화를 해버려 갖고요, 앞으로도 원재료 부분은 굉장히 높은 수준이 유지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배터리 투자는 첫 번째, 이러한 자원에 투자를 하는 기업을 선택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소재 생태계를, 네, 소재 이 생태계를 장악하는 기업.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당연히 기술 프리미엄이 높은 그런 회사를 선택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베스트의 이안나 그 연구위원은요, 배터리 셀보다는 셀보다는 앞으로는 소재 쪽을 좀 보자. 자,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메탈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요. 자, 지금 그래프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요, 지금 소재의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추이입니다. 엄청나잖아요. 그죠? 게다가 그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이 부분에서 많이 수입이 되던 건데 지금 전쟁 중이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원자재가 올라가면 과연 누구에게 힘드냐 이겁니다. 자, 이제는요, 셀 업체보다는 완성차 기업이 이 원재료 상승에 훨씬 더 큰 부담이랍니다. 자, 이유는 그 셀을 만들어내는 그 기업들은요, 한정돼 있다 보니까 그럼 안정적인 배터리를 확보해야 되는 그 완성차 기업 입장에서는요, 뭐 당연히 자기네가 조금 부담을 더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버린 거죠. 자, 그렇지만 결국에는 완성차나 셀 기업 모두가 동시에 그 위험을 떠받을 수밖에 없다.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나라 셀 기업들은 지금 어떻게 그 이 원자재, 예, 금속 메탈이겠죠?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자, 엘지에너지 솔루션 역시도요, 지금 호주, 캐나다, 중국, 호주, 호주, 독일, 칠레 이런 쪽에다가 지금 계속 공급 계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에스케이온 역시도 스위스, 중국, 호주 이런 쪽에서 니켈 공급, 네, 리튬 공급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도 호주, 중국에서 니켈, 그다음 뭐 지분 투자 이런 식으로 지금 셀 업체들이요, 원재료를 위한 투자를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이겁니다. 완성차 업체는 어떠냐 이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엠이죠. 지엠이 리튬 확보를 위해 미국의 이쪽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고 스위스에 투자를 하고 있죠. 코발트, 비엠더블유, 그리고 폭스바겐 전부 다 지금 공급 계약을 하면서 투자를 하는 모습입니다. 테슬라입니다. 역시나 세계 일 위의 글로벌 일 위의 업체답게 지금 굉장히 supplier가 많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다 리튬, 코발트, 니켈 이런 부분을요, 중국, 콩고, 호주 뭐 요런 부분, 뭐 이런 부분에서 지금 많이 지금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전기차 기업이 지금 시장 점유율입니다. 당연히 테슬라가 지금 이십 퍼센트죠. 그리고 에스에이아이씨, 그리고 폭스바겐, 비와이디, 네, 우리의 현대차가 지금 오 퍼센트 정도가 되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요, 그럼 셀 기업의 그 배터리 기업입니다. 시장 점유율입니다. 씨에이티엘 중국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이십 퍼센트, 파나소닉, 비와이디, 그리고 에스케이온 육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 퍼센트 정도가 되네요. 자, 그렇다 보니까 테슬라든 지엠이든 폭스바겐이든 뭐 원자재도 공급을 하고요. 그리고 그다음 배터리 부분도 이제는 뭐 내재화하고 싶은 욕심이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 파트너들은 뭐 이런 데가 있는데요. 자, 여기만 믿고 있진 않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제이브이, 즉 조인트 벤처죠. 합쳐서 합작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파나소닉하고 그리고 지엠은 엘지에너지 솔루션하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합작을 해나가는 이유가 안정적인 배터리를 공급받기 위한 하나의 그 자구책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베스트 이안나 의원이 엘지화학을 지금, 어, 투자 포인트로 지금 제일 top pick으로 삼은 이유는요. 자, 소재 생태계를 장악할 수 있는 회사다 이겁니다. 자, 첫 번째는 양극재겠죠. 자, 그 양극재가요. 지금 현재로 이십일 년 기준으로요. 양극재 내재화율이 지금 현재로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십오 년도까지는요. 이십오 년도까지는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로 올릴 예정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요. 아까 그 양극재, 그 다음에 그 음극재, 그 도전재를 제가 설명하면서요. 씨엔티, 씨엔티 그 도전재를 설명해 드렸잖아요. 자, 그 씨엔티 중에서 앞에 에스더블유, 네, single wall 씨엔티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자, 이 부분에 이거는 음극재였고요. 양극재에서는 싱글이 아니라 multi wall, 즉 여러 개의 벽이 있는 이런 도전재가 필요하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어, 기술 성숙도는 굉장히 높은데 이 씨엔티가 뭉침 현상 때문에요. 고르게 분산되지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엠더블유씨엔티 소재 성숙도가 굉장히 높다 하지만 그 도전재 성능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된다 하네요. 자, 그래서 씨엔티는 지금 일본에서 가져오고요. 그리고 엘지화학은 이 거기에다가 엠더블유씨엔티를 직접 생산하고 그리고 이걸 그 분산하는 기술까지도 포트폴리오를 확대를 할 계획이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림이 엠더블유씨엔티 증설 계획이요. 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일 공장, 여수 이 공장만 있다가 지금 삼 년, 내년이겠죠? 여수 삼 공장까지도 확대를 한다. 이런 지금 그래프고요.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요. 그 에스더블유, 아까 single wall이었죠? 그리고 엠더블유는 multi wall인데요.
자, 이 두 부분에서 이 multi-wall 씨엔티 부분이 이십칠 년도까지 요만큼을 굉장히 늘려나가겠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지금 lg화학의 그 미래 계획이었습니다. lg화학이 양극재를 증설할 계획인데 지금 올해가 지금 요만큼이지 않습니까? 자, 이 밑에가 지금 한국이에요. 그리고 위에서는 중국의 그 공장에서 만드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십육 년도까지 지금 요만큼, 예, 거의 두 배 이상으로 지금 늘리고 있다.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분리막 역시도요. 지금, 어, 접었다가 오, 작년에 다시 그 헝가리에서 토레이하고 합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분리막 사업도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lg화학은요, 세 가지로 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소재, 아까 양극재와 분리막 부분. 네, 그리고 두 번째가요, 광산 같은 그런 원재료의 광산 부분에 투자를 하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요, 리사이클링입니다. 자, 당연히 리사이클링이 되어야 폐배터리를 가지고 다시 끄집어내 갖고 recycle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북미의 recycle 그 기업에요, 구백억 정도를 투자를 이미 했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 다양한 배터리 소재 그런 부분을 지금 lg화학이 가져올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요. 그리고 이러한 그 배터리 생태계의 핵심을 lg화학이 꼭 쥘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어, 목표 주가를 육십육만 이천 원으로 지금 상향을 했는데요. 자, 이유는요, 지금 현재로 석유화학 부분에서 네, 에이비에스 같은 그런 걸 만드는 데가 지금 십일조 정도고요. 그리고 첨단 소재, 양극재, 분리막 이런 부분이 십오조입니다. 그리고 전지 부분, 네, 이 부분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그 가치를 말하는 거겠죠. 즉 지분율을 팔십일 점 팔 퍼센트로 인식을 했을 때 그 글로벌 피어 동료 그룹들하고요, 평균 multiple을 집어넣었을 때 이십삼조 정도가 된다는 거네요. 자, 그래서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 현재 지금 육십육만 이천 원 정도의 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타 추천 기업은요, 나노신소재 부분입니다. 자, 아까 씨엔티 그 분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국내 유일하게 양극재, 음극재, 도전재 둘 다 양산을 하고 있는데, 다만 지금, 어, 이십삼 년 포워드 기준으로 해서요, 피이알가 백 배랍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valuation이 부담이 좀 많으니까 앞으로 좀 부담이 좀 떨어졌을 때, 네, 조정을 했을 경우에 무조건 비중을 확대해야 될 기업으로서 네, 나노 신소재를 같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 배터리 부분, 이 화학 부분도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요. 한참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 어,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더 공부를 좀 해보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다 더 어, 알찬 내용으로 다시 설명을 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